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든든한 정보 친구 실버파워입니다. 오늘도 실제로 도움되는 소식만 전해드릴게요. 2025년 6월 28일 토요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가 오는 8월부터 국민연금 조기 수령 신청 절차를 간소화합니다. 기존엔 조기연금을 신청하려면 복잡한 서류와 증명이 필요했지만 앞으로는 온라인으로 신청, 또 만 60세 이상 무직자의 경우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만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조기연금은 정상 수령 나이보다 일찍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대신 매달 받는 금액은 조금 줄어듭니다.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 손해가 클 수도 도움될 수도 있으니 꼭 상담 후 결정하세요. 국민연금공단 고객센터 1355번 평일 9시 6시에 문의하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만 65세 이상을 위한 고령자 맞춤형 공공임대주택을 하반기부터 대폭 확대 공급합니다. 서울, 대구, 전주, 청주 등 전국 10개 도시 대상 임대료, 보증금 500만 원 이하, 월세 10만 원대. 내부 시설은 미끄럼 방지 바닥, 응급벨, 공동식당 등 포함되어 있으며 입주 자격은 기초연금 수급자나 무주택자 우선입니다. 7월 중 LH 청약센터를 통해 공고 확인 가능합니다. LH 청약센터에서 고령자용 구로 검색해보세요. 보건복지부는 70세 이상 모든 어르신에게 치매 국가검진을 확대 적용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일부 지역만 시범 운영되었지만 하반기부터는 전국적으로 본격 시행됩니다. 검진 항목은 기억력 검사, 인지기능 검사 등 가능하며 가까운 보건소나 지정병원에서 예약 후 무료로 가능합니다. 결과에 따라 치료비, 약제비, 돌봄 서비스까지 연계 가능합니다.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면 초기 발견이 쉬워지고 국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나 129 보건복지상담센터에서 신청 가능해요. 카카오가 카카오톡 시니어 버전을 7월 말 출시합니다. 글자는 크게, 복잡한 메뉴는 제거하고 사진 전송, 전화 걸기 기능만 큼직하게 표시됩니다. 설치법도 간단하게 돼 있고 가족이 대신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하셨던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출시 후에는 구글 플레이나 삼성 앱스토어에서 카카오톡 시니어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 요약합니다. 1. 국민연금 조기 수령, 8월부터 신청 쉬워짐. 2. LH 고령자 임대주택 확대. 3. 70세 이상 치매검진 전국 확대. 4. 카카오톡 시니어 버전 7월 출시. 실질적인 도움되는 정보만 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시면 매일매일 빠짐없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실버파워 어르신들의 든든한 뉴스 친구였습니다.